아빠는 이 황태를 짓고 엄마는 지금 아빠가 손질해준 야채들을 칼질하고 있어요. 혼자 놀기 싫어. 혼자 노는 게 싫어. 어? 우리 아들. 아들. 짜증났어. 기다려. 아이고. 시끄러운데 승훈이는 지금 자요. 엄마 아빠 밥 먹을 준비할게요. 승훈이는 좋은 꿈 쿵쿵 꾸고 자. 아빠가 많이 사랑해. 어제 와이프가 오늘을 위해서 고기를 사놨어요. 어? 맥주도 있네. 맥주 먹어야 하나 오늘?
이게 못 찾겠어.
응. 월계수잎 내가 어디 본 것 같은데?
지난번에 못 찾았어.
내가 꺼내줄게. 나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. 가격이 엄청 비싼 건 아니네.
앞다리 양파 파 한 개.
잠깐만, 이게. 후추도 나 물 끓인 상태로 나는 거냐? 원래 그냥 넣어.
아니야. 그리고
응. 오케이. 응. 와, 씨. 잘 나왔어. 오늘 승훈이 뭐해요? 승훈이는 지금 집안 구경하고 있어요. 승훈아 좀만 놀아. 황태국을 끓이기 위해서 무 손질해 둔 거랑 황태 정리해 놓은 거. 그리고 지금 수육이 끓고 있습니다. 황태국을 끓여봅니다. 이렇게 많이 넣어? 이러면?
또 잔소리야.
아, 알았어.
자꾸 그렇게 하니까
감을 모르겠어. 실수하네.
자꾸 산으로 가, 음식이.
알았어, 알았어. 그냥 지켜만 볼게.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.
산으로.
옆에는 우측은 수육, 좌측은 황태. 파도 썰어 놔.
파는 먹지 마. 알았어.
혼자 하시죠? 안 먹어?
겁나 무거워.
내가 해줬지 안 먹어. 와이프 알아서 하겠지. 이거야? 이렇게. 뭐야? 응, 됐어. 잘랐다. 그치? 응, 맛있어. <laughs>
괜찮아요?
승훈아 뭐해? 너? 손가락 빨아? 저 손가락 뭔가 똑똑 소리 나네?
무슨 소리야 이거?
손가락 빨아?
아니, 손가락 빨긴 한데 여기 소화들어 그 나비장이가 나서 손가락 못 먹어요.
아, 소화들어. 똑똑 소리 나네. 와, 장난 없어. 장인의 보상 같아. 근데 기계가 좀 약간 없는 게 아쉽다, 그치? 응. 엄마는 요리를 하고 옆에서 승훈이는 아빠와 잡니다. 우리 아들 잘 자고 있습니다. 아빠가 좀 눕혀줄게, 아들. 잘 자고 있습니다.
된장이.
여기다 눕힐까, 자기야? 여기 눕혀줄게, 승훈아. 하고 있을 때 엄마가 헉, 이렇게 벌써 다 했네. 플레이팅 다 해버렸다.
아니야, 아직 멀었어.
아직 안 했어.
된장도 꺼내야 되고.
응. 오지게 맛있어 보이는데? 진짜 맛있어 보인다. 응. 엄마표 북어국도 완성 다 됐어, 승훈아. 아직 승훈이는 못 먹지만 아빠랑 엄마가 맛있게 먹을게. 와이프가 오랜만에 차려준 밥상. 대박. 맛있게 먹게. 최고, 최고, 최고. 최고. 엄마 아빠 밥 먹을게. 응? 불안불안하다. 불안불안하다. 안 돼. 아빠 밥 먹어야 돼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. 아빠 줄게. 아, 싫어. 아빠는 밥 먹을 거야? 음.
금방 먹냐?
배고프자, 되면 됐어. 응. 미안, 미안. 아, 자. 아빠 이러고 밥 좀 먹었구만. 좀만 있어, 이렇게. 음? 음? 왜? 뭐 봐?
똥마.
홍만 봐?
바로 뒤에 있거든.
응. 그럼 아빠 고기 좀 한잔 먹을게.
못 사 먹겠네. 동물 때문에.
응, 싸먹을 수 있어. 네.
밥이 이게 다야?
응. 밥 먹을 거야? 이렇게 싸먹으면 되지. 응. 응.
먹고 알겠지?
응. 왜?
내가 먹고 다 먹어. 너 다 먹어.
응? 그런 표정인데? 왜 니네만 밥 먹어? 나는 안 주고. 그런 표정인데?
응?
나머지 밥을 먹고.
뭔가 좀 불편했어. 응?
나 그랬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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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일단 뭐야?
집을 집시다 어여쁘게 집시다 점점 작게. 집을 집시다 어여쁘게 집시다 점점 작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점점 작게 집을 집시다 어여쁘게 집시다.
동해 줄이고 풍선도 놀이하고 좀 과격하게 했나 아빠가? 응? 당황스러워? 엄마랑 스타일이 달라? 아이고 그래, 엄마 껌딱지라 너도. <laughs> 엄마 껌딱지 우리 아들. 아빠 설거지하고 안녕.
아, 웃겨.
오진다 진짜. 이, 응? 엄마 아들 할 거야? 와, 니 저 어떻게 그 눈빛이 그러냐? 어,
아까 눈빛이 완전 죽였는데.
저 엄마랑 놀아 그러면 이제 엄마랑 사.
부끄러워 손만 만지자. 수줍어서 발만 꼼지락. 입만 달싹. 우와! 호랑이가 나타났어요. 모두 놀라 도치 뒤에 숨었어요. 이렇게 말해요. 호랑이야, 안녕.